자, 십이 번. 다음을 만족시키는 삼각형 에이비씨는 어떤 삼각형인지 말하시오. 단 R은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다. 그랬어요. 자, 첫 번째. 자, A sin A 더하기 B sin B가 이알분의 C제곱이에요. 그죠? 그럼 sin A는 이알분의 A, sin B는 이알분의 B라는 걸 이미 아는 거니까 그대로 대입하면 이알분의 A 곱하기 이알분의 A 더하기 B 곱하기 이알분의 B, 얘가 이알분의 C제곱이 되는 거죠. 그럼 양변 이알을 곱해서 정리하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C제곱. 그럼 각 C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이죠. 그다음 두 번째, 자, 코사인 C분의 B와 코사인 B분의 C가 서로 같다. 자, 그랬을 때 어떤 삼각형이냐라는 거죠. 이제 삼각형의 종류는 길이 사이의 관계를 나타내야 됩니다. 그래서 길이 사이의 관계 쓰기 위해서 코사인 B를 길이 사이로 이씨에이분의 C제곱 더하기 A제곱 빼기 B제곱, 그 다음 코사인 C는 이에이비분의 A제곱 더하기 B제곱 빼기 C제곱. 자, 그렇게 하면 B를 코사인 C로 이에이비분의 A제곱 더하기 B제곱 빼기 C제곱 그리고 코사인 B 이씨에이 C제곱 더하기 A제곱 빼기 B제곱 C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얘는 이에이비를 곱하면 이에이비의 제곱 A제곱 더하기 B제곱 빼기 C제곱 될 거고요. 이씨에이를 곱하면 이씨제곱 A C제곱 더하기 A제곱 빼기 B제곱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럼 이제 이에이 예. 양변에 요거 요거 두 개 곱하면 좌변은 B제곱 C제곱 더하기 A제곱 빼기 B제곱, 우변은 C제곱 A제곱 더하기 B제곱 빼기 C제곱. 그러면 B제곱 C제곱 사라지죠.
A제곱 B제곱 빼기 B의 네 제곱은 A제곱 C제곱 빼기 C의 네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이제 넘겨서 정리하면 넘겨서 정리하면 이제 B 네 제곱 빼기 C 네 제곱 더하기 A제곱 C제곱 빼기 A제곱 B제곱. 그럼 A제곱 공통이니까 묶어내면 C제곱 빼기 B제곱, C제곱 빼기 B제곱이 나오게 하면 되겠죠? B제곱 빼기 C제곱에 B제곱 플러스 C제곱 빼기 A제곱을 묶으면 B제곱 빼기 C제곱. 그러면 B제곱 빼기 C제곱, B제곱 더하기 C제곱 빼기 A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그게 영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얘가 영이거나 또는 얘가 영이냐. 이게 영 되면 B하고 C하고 같게 되는 거죠. 자, B하고 C하고 같은 이등변 삼각형 이거나 또는 B제곱 더하기 C제곱이 A제곱과 같다면 각 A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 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이상.